야, 뭐야? 야! 드디어 발견! 와, 드디어 발견을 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 근데 보스는 아니에요. 보스는 아니에요. 왔어! 방구석 게임 왔어! 네, 오늘은 다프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저번에 어, 우리 조금 우여곡절 끝에 스피노 그리고 트리케를 획득을 했었는데, 오늘은 첫 번째로 한번 스피노를 활용을 해서 또 한번 학살에 들어가 보자고요. 일단은 기술들을 한번 볼까? 오케이, 일단 쉴드 가능하고, 어우, 초사이언 가능하고, 벨로시랩터 정도는 쉽잖아. 와, 야, 방금 데미지 뭐냐? 어, 나 데미지 소름 돋았잖아. 어, 나 소, 방금 소름 돋았잖아. 이구아노돈 정도도 쉽잖아. 일단은, 일단, 야, 나무 밖으로 나와. 나와. 나도 가능하다, 이놈아. 와, 데미지가 너무 사벽이다. 거기다 기절까지 하고. 확실히 다르다. 이쪽 위쪽으로 바로 이동을 해보자고요. 아무래도 우리 스피노는 너무나도 지금 강력하기 때문에 오늘 잘하면 티라노사우루스까지도 사냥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에 플라테오사우루스 여 다섯 마리, 다섯 마리. 핫! 찻! 아야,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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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때 저때 쉴드 쉴드 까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차! 차! 나 얘들 계속 실패했었거든. 천천히 천천히, 급할 필요 없잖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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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정리 완료. 그 다음에 얘는 조금 아슬아슬한 것 같기도 하고, 이때 체력 한번 채워주고, 그래서 한 마리 정리 완료. 와, 나 얘들 사냥 성공하나? 이렇게 한 마리가 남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진정한 맹수라면은 한 마리, 작은 한 마리도 절대. 와, 야, 체력 저거 진짜 피 일, 진짜 피 일. 그래도 드디어 처음으로 이 플라테오사우루스 가족들을 사냥에 성공을 했습니다. 얘들한테 나 맨날 뚜까 맞아가지고 서러웠는데, 와, 확실히 스피노는 틀리네, 틀려. 진정한 맹수라니까. 얼씨구, 야, 그만 그만! 이거 뭐냐? 와, 야, 파피아는 한방 장난 아닌데 진짜. 요 손 밝히는 게 데미지가 너무 세다. 그리고 내가 저번에 여기 근처에서 티라노사우루스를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 그때는 그냥 도망을 쳤지만 오늘은 정말로 한번 맞다이 까볼 수 있을 정도로 내가 많이 성장을 해서 한번 맞다이 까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이쪽 왼쪽으로 가면은 뭐 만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직 못 만나본 공룡들이 상당히 많다 보니까 지금 과연 뭐 없으려나? 아무것도 없나? 네, 그 다음 육지를 도착을 했는데 아마 여기에서는 진짜 새로운 생명체가, 그렇지! 안킬로! 얘는 진짜 뗀뗀할 것 같은데 일단 기다려서 쉴드 쉴드 벗기는 거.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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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단단하네. 확실히 단단하네. 뭔가 스테고랑 비슷한 느낌? 근데 얘 너무 느린데, 안킬로?
얘 나 공격을 못해. 응, 봐봐. 너무 쉬운데 안킬로는? 그리고 또 새로운 <laughs> 녀석을 그래도 발견을 했다는 게 중요한 거겠죠. 여기 그, 오! 를 돌아다니다 보면 브라키오, 브라키오, 브라키오. 별빛이 내린다. 내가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체력이 일단은 어, 이 브라키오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딱 봐도 어, 방어력 높고 체력 높고 그 다음에 아마 공격력 또한 꼬리치기가 아마 정말 강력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래도 나는 육식 스피노! 찻찻찻. 야, 쉬운데? 오야야 오야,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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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는 빠져주다가 초사이언 끝나면은 초사이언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다가 초사이언 끝나면은 얘 약한데? 야, 브라키오 쉽잖아. 야, 브라키오 고기 덩어리인데 그냥. 와, 나 브라키오 얘 좀 강력할 것 같아서 살짝 긴장했는데 전혀 긴장할 거 없는 그런 약한 녀석이라는 거. 역시 초식. 안킬로보스 여기 있었네. 번개 속성. 내가 얘 사냥해본 적 없지? 안킬로 정도는 그냥 맞다니까. 어, 일단 아, 맞다이는 어, 저 때는 까는 거 아니에요. 엉덩이 살살살살 흔들어주면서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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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봐 때려봐. 기절 착착. 쉽잖아. 엉덩이 살살살살살 흔들어주다가 착착. 와, 너무 쉬운데 정말. 자, 안킬로보스 사냥 성공! 개꿀. 지금 일단 밤이 돼서 시야가 상당히 이제 어두워졌기 때문에 아, 아, 야! 오, 대박 대박. 나 이제 밤은 처음 해보다 보니까 밤까지 살아있었던 적이 없어요 제가. <laughs> 그런데 밤이 되면 이렇게 야간 투시경 모드가 있네. 오케이 오케이. 야간 투시경 모드 개꿀이다 진짜. 이렇게 어두울 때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일 때는 이만한 게 없다니까. 어? 야, 또 있다 보스. 기가노토사우루스? 아래쪽으로도 내려가면은 강력한 녀석을 만날 수가 있었네. 야, 근데 기가노토사우루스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 속성은 얼음 속성이에요. 얼음 속성. 얼음의 기가노토사우루스. 이길 수가 있겠지? 왜냐면 나는 육식에서 가장 큰 덩치를 가진 스피노니까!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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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저때 잠깐 피해주죠. 와, 야, 이동속도 보소? 이동속도 보소. 하지만 엉덩이 살살살살 흔들어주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오면은 기절 샷! 샷! 아, 기가노토 쉽네. 쉬워 쉬워. 착! 네가 아무리 까불어봤자 제발 죽지마 죽지마. 아니야. 와, 방금 한방 데미지 뭐냐? 기가노토 얘가 어, 체력은 조금 약한데 어, 한방이 있는 녀석. 어, 진짜 데미지 몰빵 녀석이네. 와, 방금 데미지 보고 쫄았잖아 기가노토야. 하지만 기가노토 잠금 해제. 와, 오늘 공룡 진짜 대부분 다 이룰 수도 있겠다 잘하면은. 이거는 내가 아까 사냥을 했던 시체 같은데 오늘은 한 번도 아무래도 안 죽다 보니까 시체들, 내가 사냥을 했던 시체들이 곳곳에 이렇게 널려있구먼. 아, 아주 보기 좋아. 오, 아주 보기 좋아.
야, 뭐야? 야! 드디어 발견! 와, 드디어 발견을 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 근데 보스는 아니에요. 보스는 아니에요. 와, 우리 티라노사우루스 드디어 발견을 했구만. 야, 덤벼봐 이놈아. 어, 잠시만, 좀, 좀, 좀 센 거 같은데? 잠시만. 야, 너, 너는 그렇게 안 세지? 에이, 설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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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You win!
I'm everywhere.